안녕하세요. 개쉬운영어의 개쌤.
안녕하세요. 개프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공부할 알파벳은요, 이제 26글자 중에 25번째 오는 애, 거의 끝판왕 전에 있는 <laughs> 알파벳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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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바로 제 Y셔츠랑 비슷한 바로 Y를 한번 공부해 볼 건데요.
네. 네.
자, Y의 이름 좀 알려주세요.
네. 와이셔츠처럼 편하게 Y, Y, Y.
그냥 편하게 Y. 자, 우리 이거 경상도 분들도 잘 아시겠어요.
네. Y 카노.
Y 카노! 에서 카노 빼면 Y 카노가 아닙니다.
<laughs> Y, Y. <laughs> 네.
Y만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이제 Y의 소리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Y의 소리는요. 준비 소리 E가 필요해요.
E를 준비하고 계시다가,
네. 그 다음에 여를 발음하시면 되시는데요.
네.
이어,
아, 이어가 아니라 어떻게 하라 합니까?
이어, 이어,
야, 자, 천천히, 빠르게, 그렇죠.
이어, <laughs> 이어.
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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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
<laughs> 네, 이어, 이어, 이어.
아, 여러분들. 한번 다시 해볼게요. 자, 이번엔요, 이제 알파벳 Y의 스펠링 써보겠습니다. 대문자 Y 어떻게 씁니까?
하나, 둘, 셋.
네. 정말 Y셔츠 모양이네요. 그죠?
네, 네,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이거 모양이 많이 있네요. 이게 약간 뭐 새총 같은 거 쏠 때, 그죠?
아, 네.
새총 모양 딱 해서 빵 쏘는 거. 그렇죠.
위시본이라고, 예, 날개, 새 날개, 목날개 뼈인가요?
네. 네. 네.
네. 뽕.
그죠? 자, 이제 소문자 Y 어떻게 씁니까?
하나, 둘.
네, 이것도 모양이 굉장히 비슷하죠? 자, 이제 Y가 들어간, 앞에 들어간 이제 대표 단어 소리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뭐가 있을까요? 요구르트. 그죠?
아, 네.
요구르트 영어로 뭡니까?
요걸.
아, 끝인가요?
네.
좀 틀리네요.
요걸.
저희는 요구르트라고 하는데, 정확한 발음은?
네. 요걸.
아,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쉽게 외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걸 그냥, 요걸 그냥, 요걸.
요걸 먹어봐라.
<laughs> 아니, 전 혼낼 때, 요걸 그냥, 예. 그 다음에 또 이제 Y가 시작된 게 또 뭐가 있을까요?
뭐, you?
You, 그쵸?
당신 you? 뭐 이런 거?
자, 그거 발음 어떻게 합니까?
You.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따라해보세요.
You.
자, 그 다음에 노란도 Y가 맞죠? 네, 노란은 영어로 뭡니까?
네네. Yellow.
Yellow, 그죠?
네.
다시 한번 발음해보세요.
Yellow.
자, 이제는 Y가 끝에 오는 단어들 공부해 볼 건데요.
네. 네.
자, Y가 끝에 오는 단어들.
아, 소리가 Y는요, 끝에 오게 되면 소리가 두 가지 소리로 나요.
네. 네네. 두 가지 소리가 난다.
네.
네.
두 가지로 나눠서 보여드릴게요. 네.
네, 좋습니다. 자, 먼저 Y가 무슨, 뭐, 첫 번째는,
우선, 나의 이런 거. 네.
my는?
아, 이라고 소리 나는 것들 먼저 보여드릴까요?
네네.
네.
자, 나의가 영어로 my, my죠.
My. 네. 네.
Y가 이 발음이 난다.
I 발음.
아, 이 소리가 나는 거죠?
아, 그러네요. my니까.
네. m에다가 아, 이를 합쳐서 my.
아, 그러면 울다도, 그죠?
그렇죠. Cry.
CRY, cry가 되는 거군요.
네.
아, cry.
그죠? Cry. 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이게 바로 I 발음이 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E나 E 발음 나는 거 끝에 오는 게, 자, E 발음 나는 게 뭐가 있습니까?
네. 이 발음 나는 거. 네.
대표적인 거.
뭐가 있을까요? <laughs> City?
도시, 도시.
이런 거. 아, 네네. 그런 거 있네요.
네.
City.
그죠? CITY. 얘도 분명히 끝에 Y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city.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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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 발음 나네요.
네.
그러네요.
City. 그 다음에 뭐, 아기 이런 거.
아기도?
Baby. 네.
아, 그러면 몸도?
Body.
아, 자, 여러분들 중요한 것은요, 발음이 몇 가지 난다?
두 가지로.
두 가지가 난다는 거.
끝소리가 두 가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단어 나올 때마다 연습해 보시면서 암기하시면 좋을 거예요.
네. 음, 네.
지금 필기하시는 분들 있으신 것 같은데 필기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필기 필요 없죠?
바로 내 생이, 아니 뭐야, 파닉스 영어 발음 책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요.
<laughs> 네. 영어 발음.
책 보시면서 공부하시고요. 이 책은 어디 판다?
네.
바로 네이버 쇼핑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네이버 쇼.
자, 열심히 공부하시고요.
네.
우리 이제 다음에 마지막 알파벳 이름과 소리 공부하러 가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네.
굿바이.
파이팅! <laughs>
안녕하세요. 개쉬운 영어의 개쌤.
안녕하세요. 개프쌤입니다.
와, 드디어 알파벳 26자의 마지막 녀석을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네.
우리 개프쌤이 이 대망의 마지막 알파벳 이름을 좀 알려주세요.
네. 왕년에 Z로 많이 불리웠었던, 네, 알파벳 Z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알파벳 Z의 이름을 좀 알려주세요.
네. 그냥 G라고 하시면 안 되고요.
네네.
이제 준비 소리 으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핸드폰 진동 소리처럼 진동벨 울리는 이 진동 소리가 필요해요.
네.
그래서 으와 Z 이렇게 만나야 Z 소리가 납니다.
아. 야, 이것도 진동이 들어가야 되네요.
네.
그러니까 V랑 공부할 때랑 똑같이 진동 소리가 들어가야 된다고 합니다.
네네. 네, 맞아요. 네.
다시 한번 알파벳 Z의 이름 들어볼게요.
Z.
자, 이번에는요, 알파벳 Z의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소리는요, 준비 소리 으에다가 진동 소리가 나면 되거든요.
네. 네.
Z.
여러분들, 자, 미세한 차이지만 우리가 알고 있던 G, G, G 이거랑 틀립니다, 여러분.
네.
다, 그죠?
네, 맞아요. 틀려요. 네.
다시 한번 우선 알파벳 Z의 소리가 들어보세요.
Z.
자, 여기서 분명히 의문을 가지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저도 방금 의문이 생겼거든요.
네. 네.
그럼 우리가 배웠던 알파벳 G랑 그 다음에 이 알파벳 Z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음, 발음 너무 잘하시는데요?
너무 잘했죠?
<laughs> 네.
네.
G는요, 입을 내밀면서 G, 찍찍, G, G 했죠?
찍찍. 네네. 네.
네, 그리고 소리는 G 소리가 났어요.
그죠?
네, 근데 이 알파벳 Z는 진동이 느껴지셔야 돼요.
아.
그리고 입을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옆으로 Z, Z, 그리고 Z 소리가 나는 거죠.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하면 진동이 있냐 없냐의 차이가 굉장히 큰 겁니다, 여러분.
아, 그렇죠.
그리고 또 이 진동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원어민들이 들었을 때 혼란을, 그죠, 할 수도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네, 네. 네, 맞춰. 네. 네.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알파벳 Z의 대문자 써보겠습니다.
네. 네. 하나, 둘, 셋.
약간 번개 같은 느낌 나네요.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이제 소문자 Z입니다.
번개. 하나, 둘, 셋.
자, 뒤로 가면 갈수록 대문자랑 소문자랑 비슷한 것들이 많아요.
네.
네, 여러분들 알파벳 쉽습니다.
네. 네.
자, 이제 알파벳 Z가 들어가 있는 대표 단어들을 한번 공부해 볼게요.
네.
먼저 동물원이요.
네, 동물원은요? 으 준비하시고요.
네.
Zoo.
아우, 정말 쉽네요. 뭐 한국 사람 주씨도 있잖아요.
네.
그죠? 근데 진동만 들어가면 되겠네요.
네.
동물원이요?
Zoo.
자, 동물원에 가면 뭐가 있죠? 얼룩말이 있죠. 자, 얼룩말 영어로 해볼게요.
Zebra.
자, 제가 정말 좋아하는 동물입니다. 얼룩말이요?
Zebra.
자, 우리 개푸쌈의 진동을 꼭 잘 느껴보세요.
네.
자, 여러분들, 얼룩말이 얼마입니까?
네.
0원입니다. <laughs> 자, 0! 숫자 0이 영어로 뭡니까?
Zero.
다시 한번 발음해보세요.
Zero.
자, 우리가 준비한 알파벳 Z는 다 끝났죠? 이제 끝난 건가요?
네. 아, 잠시만요.
네, 뭔가요?
네. 퀴즈를 하나 낼게요.
네.
네. 개쌤과 시청자 여러분 맞춰보세요.
네. 네.
알파벳 Z처럼, Z, Z 소리를 똑같이 흉내내는 알파벳이 있어요.
알파벳. 네.
성대모사의 달인 알파벳.
네.
네. 뭘까요?
그걸 제가 어떻게 합니까?
<laughs>
갑자기 얘기하면 어떻게 해요? 사전에 항상 합의를 하셔야 됩니다. 네.
아, 힌트를 하나 드릴까요?
네네.
네. 음악이 영어로 뭐죠?
음악은 M, U, S, I, C.
S, I, C. 여기에서 S가 어떤 소리가 날까요?
Music. 어? 그러니까 S 우리는 S 발음이잖아요.
네. S 발음, 뱀 소리가 나야 되는데 여기서는 알파벳 Z의 발음처럼 music 하고 네, 알파벳 Z를 똑같이 흉내내고 있어요.
뱀소리 S인데. 예. 아, 그러네요.
네.
Music이 아니라 music이네요.
music. 그렇죠.
아, 그러니까 알파벳 S 모양을 갖고 있지만 소리는 Z 발음이 나는 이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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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미 같은 경우도 rose가 아니라 rose 소리 나거든요.
네네. 잠시만요. 제 스펠링 검사해 볼게요.
R, O,
R-O-S-E 맞네요. Z가 아니네요. S인데 Rose가 아니라 <laughs> rose.
Z 소리 나죠? Rose. 그렇죠.
아, 전 잘 몰랐습니다. 아, 이런 게 있군요.
네. 네, 네, 네.
자, 여러분들 이런 단어들 어디에 나와 있습니까?
네. 네. 파닉스 영어 발음.
파닉스 영어 발음에 이런 규칙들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다루지 않은 것들도 많이 수록되어 있으니까요.
네.
책 보시면서 네이버 쇼핑에서 구매하셔가지고 보시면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네. 네. 저희 알파벳 Z까지 공부하신 게 끝이 아니고요.
네.
이제 시작이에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시작편입니다.
네, 이제 시작이고요. 그 다음 편에는 이제 모음에 대해서, 모음이 막 여러 개 나오거나 이러면 발음이 달라지잖아요.
네.
그래서 어려운 건데 그 모음에 대해서 완전히 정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개쉬운 영어의 개프쌤이랑 개쌤을 믿으시고 열심히 공부해보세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할게요. Goodbye!
Have a nice day!